7,000개의 섬이 바다로 둘러싸인 수산물 천국 필리핀. 에메랄드빛 천국의 바닷속에 거대한 것들이 있으니 얼굴보다 큰 왕조개부터 1m에 가까운 해삼까지. 그러나 수산물들의 왕좌를 차지하러 왔다. 민물의 황제 로하스.
야, 저 얼마나 되는 거예요, 저 크기가?
바다의 슈퍼 사이즈 라푸라푸가 펼치는 거대한 이야기가 시작된다. 슈퍼 사이즈 수산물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간 마닐라의 수산시장. 두 눈 부릅뜨고 찾아봐도 이게 한국이랑 다를 게 없는데요. 아니다. 통큰 시장 사람들 참치도 통째로 진열을 한다. 이마 불뚝 나온 요로라는 이 생선, 덩치 하나로 기선제압하는데.
와.
새벽에 이 정도 생선 들어오는 건 보통이에요. 더 큰 것도 많아요.
아, 그 고기요? 크기도 크지만 맛이 초특급이라니까요.
초특급 생선이라고쇼? 어디에 있나 하는 찰나 엄청난 녀석을 품에 안고 쩔쩔매며 나타난 이 사람. 선홍색의 거대한 아가미, 곰발바닥처럼 큼지막한 지느러미. 마닐라 수산시장의 자타공인 슈퍼사이즈 생선, 그 이름이 궁금하다.
내 이름이 궁금해? 나 라푸라푸야. 라푸라푸 왔어요. 구경들 좀 하세요. 예?
필리핀 사람들도 웬만해선 보기 힘들다는 라푸라푸. 새벽 시장 나왔다가 좋은 구경하시네요.
쉽게 볼 수 없는 고기죠. 값은 얼마나 비싼데요?
최고급 슈퍼사이즈 생선인지 확인 들어간 제작진. 일단 20kg에 육박하는 무게 입증. 꼬리부터 주둥이 끝까지 쭉 뻗은 라푸라푸 슈퍼모델의 길이는 자그마치 110cm. 그럼 가슴 둘레는 86cm. 와, 볼륨 있으시다. 일반 물고기 크기의 40배, 가격은 약 20만 원에 육박한다. 라푸라푸라는 이름이 알려진 것은 16세기 초 스페인 마젤란 부대가 필리핀을 공격했을 때였다. 당시 막탄섬 추장이었던 라푸라푸가 용맹하게 마젤란을 물리친 것을 보고 가장 힘세고 거대한 이 물고기에게 라푸라푸 추장의 이름을 붙인 것. 용맹한 이름만큼 비싼 값 톡톡히 한다는 라푸라푸를 많이 볼 수 있다는 이곳, 바로 황금알을 낳는 라푸라푸 양식장. 라푸라푸 몸집 유지의 비결은 바로 이 엄청난 식성과 활력.
일반 물고기는 500원에서 1000원 사이인데 라푸라푸는 평균 20배까지 차이가 나요. 20배요.
이렇다 보니 질 좋은 라푸라푸를 찾는 주문이 끊이질 않는다. 깐깐히 선별된 오늘의 최상품 라푸라푸는 총 120마리.
최고급의 라푸라푸는 말이죠. 유선형으로 몸매가 잘 빠지고 또 배를 눌러봤을 때 단단하면서도 눈이 밝은 녹색이어야 최고로 쳐준답니다.
상품 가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요 잘생긴 얼굴에 상처 하나 없이 운반하는 것도 관건이다. 팔딱거려 피부 상할까, 산소 없어 숨 막힐까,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두 마리씩만 포장하는 센스까지.
이렇게 산소를 넣어주면 8시간 정도 신선하게 운반할 수가 있지요.
대부분 수출이 많지만 오늘은 특별히 마닐라로 출발! 마닐라의 한 고급 식당에서 라푸라푸를 스페셜 만찬 재료로 주문했기 때문이다.
오늘 상다리 부러지게 라푸라푸 한번 먹어보자고. 어?
덕분에 먹지는 못하지만 이 슈퍼 물고기 만져보기라도 하는 영광을 얻은 것은 주방.
우리 셋이 먹고도 남겠네요. 그죠?
내 돈 주고 사 먹기엔 엄두가 안 나는 물고기에 살만 발라내니 무려 20인분이나 나왔다.
저 많은 생선살로 요리하면 한 10가지 요리는 나오겠어요. <laughs>
그 많은 요리를 하려니 필요한 재료의 양도 만만치 않다. 도톰하게 썰어낸 라푸라푸 생선살을 계란에 묻히고 바삭하게 튀겨낸 다음 갖은 채소를 매콤한 고추기름과 굴소스에 볶아내서 걸쭉하게 만들어 구워주면 매콤 칼칼하고 생선살은 보들보들 담백한 라푸라푸 캄프레드 완성!
여기 조심해서 요 부분만 떼어내 줄래요?
가만가만 지금 떼어내는 요 부위는 라푸라푸의 볼살 되시겠다.
야, 근데 진짜 맛있겠네.
20kg 한 마리에서 나오는 볼살이 고작 100분의 1인 200g 정도. 파와 간장 소스로 마무리하는 이 요리 한 접시가 무려 우리 돈으로 5만 원. 조리장님 2시간째 요리에 집중한 사이 라푸라푸 중에서도 최고급 17만 원짜리 붉은 라푸라푸 통찜이 완성되고 버릴 것 하나 없다.
저는요, 오랜만에 정말 제대로 된 음식을 먹어서 너무 기뻐요.
머리뼈까지 고아서 탕으로 먹는다는 라푸라푸 머릿고기
그렇죠?
예.
탕까지.
라푸라푸가 너무 크니까 요리 한번 하고 나면 온몸을 땀으로 <laughs> 샤워하는 느낌이에요. <laughs>
요리 등장과 동시에 입부터 벌어지는 이분들, 고단백 고칼슘 저지방으로 영양도 슈퍼급이라는데 맛은 어떠세요?
정말 맛있어요.
특히 붉은 라푸라푸 찜 요리의 효능은 대대로 입소문이 자자하다는데.
라푸라푸는 심장병 예방에 도움이 된대요. 평생에 한 번은 먹어봐야 한다는 최고의 보양식이죠.
여기 라푸라푸 스페셜 요리 나왔습니다.
라푸라푸 요리의 활용 정점, 볼살 요리. 두 점의 볼살을 요리 떼고 조리 갈라 조금씩 나눠 먹는 맛이 일품.
정말 완벽한 맛이에요. 역시 실망시키지 않네요.
바다의 황제가 라푸라푸라면 민물의 황제는 누가 차지하고 있을까? 직접 보여주겠다며 앞장서는 이분들.
저쪽으로 서봐 얼른.
필리핀 서민들이 최고의 보양식으로 인정하는 물고기를 잡아 라푸라푸 맛에 대적하겠단다.
여기가 바닷물과 강물이 만나는 곳이에요. 너무 깊지도 얕지도 않아서 딱 좋은데요.
일단 숲으로 들어가더니 긴 장대를 준비해오고 강물 속에 장대를 단단하게 박아주더니 장대와 장대를 연결하는 그물을 길게 설치하자 강물을 막는 대형 그물 설치 완료. 이 마을 사나이들의 물고기 사냥법 대공개. 강물을 뒤집어 물고기 교란시키기. 천천히 걸으며 염탐하고 눈빛으로 강물 안의 움직임을 포착한다. 그 순간
저기야! 저기에 나타났어. 몰아와!
동시에 달려들어 각자 그물 쪽으로 뭔가를 몰아가는데 대체 어떤 고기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흥분하는 것일까? 그물 안을 들여다보니 에잉? 큼지막한 필리핀 민물장어? 에게 이거 잡느라 그러신 거예요?
장어를 잡으러 온 건 맞는데요. 우리가 찾던 장어는 이런 시시한 장어가 아니에요.
또 다른 장어가 있다? 한참 장어 찾아 강물 속을 헤집는데 또다시 외치는 소리. 그물의 진동이 느껴진다. 과연 무엇일까? 이번엔 더 신중하게 천천히 몰아가는데 그물을 들어 올리자 드러나는 것은?
잡혔네, 잡혔어.
한치의 빈틈도 없이 둘러싼 후 그물을 들어 올리는데 과연 그물 안에 잡힌 것은 무엇일까? 어머나, 노란 구렁이처럼 보이는 이 물고기는 다름 아닌 필리핀의 민물 슈퍼장어 로하스.
진짜 큰데요? 어떻게 저렇게 클 수가 있죠?
장정 5명이 달라붙어도 쩔쩔 맬 정도로 그 무게가 어마어마하다. 라푸라푸에 버금가는 슈퍼급을 찾는다면서요? 출연료는 주시나요? 바로 길이 측정에 들어간다. 1m 22cm. 둘레 22.5cm. 무게 4.5kg으로 일반 장어의 4배가 넘는다.
와.
로하스를 잡은 건 정말 행운이에요. 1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할 정도로 귀하거든요.
마을 남정네들 5시간의 사냥 끝에 얻은 슈퍼 로하스 한 마리로 오늘 저녁 로하스 파티를 열기로 결정했다. 귀한 고기인 만큼 솜씨 좋은 마을 남자들이 직접 나섰다는데 두꺼운 생선살이 속까지 잘 익도록 기름에 한 번, 육수에 한 번 보글보글 졸여내면 짭짤하게 양념이 배어든 로하스 간장조림 완성!
야, 근데 진짜 맛있겠네.
송송 썰은 파 얹는 건 우리랑 똑같네요. 다음은 로하스 통바베큐용 꼬치. 숯불에 약하게 구워내면서 허브잎으로 양념을 발라줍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로하스가 잡히는 바람에 마을 사람들이 회식을 하게 돼서 정말 기뻐요.
로하스 한 마리로 푸짐한 조림부터 소금구이, 통바베큐에 로하스 맑은 탕까지. 어두일미라고 로하스 부위 중 제일 귀하다는 머리는 요즘 몸이 허약해졌다는 이어 아드님 차지. 어머니의 자식 사랑은 어느 나라나 똑같은가 봐요.
아하.
정말 먹으니까 몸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나는 할 말이 없어.
오락가락 날씨 궂은 필리핀의 12월. 오로라 마을 주민들 고단백 슈퍼물고기 로하스로 몸보신해서 올겨울도 거뜬하시겠네요.
처음 먹어봤는데 아주 독특한 맛이네요.
야들야들해요. 혀끝에서 녹는 것 같아요. 부모님 말씀이 <laughs> 피부가 아주 좋아진다고 하시더라고요.
푸짐해서 좋고 귀해서 더 맛있는 필리핀 슈퍼 대물 요리 라푸라푸와 로하스. 여러분도 꼭 한번 맛보러 오세요.
예.
와. 야.
와, 진짜 맛있겠어요.
예, 예, 예.
예.
너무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봐서
네.
네.
침이 이렇게 계속 고이네요. 예.
네.
아, 그래도 김인석 씨는 운이 좋으신 거예요.
네네.
오랜만에 제대로 된 그런 음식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김인석 씨 그 오늘 처음 와서 제작진께서 신경 많이 썼나 봐요.
우리 너무 신경 많이 쓰셨다.
왜냐면 예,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자, 세 번째 소식은 김인석 씨가 준비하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뱀이 나와. 뱀이 꽉 물면 얼마나 아픈 줄 아나? 뭔지 아십니까?
네.
아, 너무 쉽다, 이거. 근데 분위기는 정말 다르죠?
연습 좀 하고 오지?
그러니까요.
네.
Welcome to 동막골 가는 거예요?
야, 이거 알아. Welcome to 동막골.
그렇죠.
예, 예.
온 국민의 가슴을 울렸던 마이 아퍼 동막골이 정말 그렇게 순수하고 아름다운 마을이 아직도 지구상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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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정말로요?
그래요?
예.
오, 그 동막골이 아직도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중국에 있는 동막골 여러분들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라고요. <laughs>